안녕하세요. 내부에서 사기암 자연치유 체험기 블로그를 운영하는 지혜와 성실입니다. 오늘은 어 운동, 실내운동에 대해서 잠시 안내를 해드릴게요. 요즘 비도 오는 날도 있죠. 또어뭐 미세먼지 많으면 아예 밖에도 못 나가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땀을 빼는 잠시라도 매일 샤워를 하기 위해서는 땀이 흘려야 또 샤워가 되니까 땀을 빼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산에 계속 다녔어요. 근데 산에 맨발 등산을 하면서 다리는 굉장히 탄탄해졌습니다. 종아리도 근육이 많이 생기고 허벅지도 근육이 많이 생겼는데 이상하게 팔은 계속 가늘어지는 거예요. 산에만 가니까. 이발 운동이 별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발 운동을 좀 못하고 있다 했더니, 우리 아들이 게임 이 같은 그 TV에다 연결해갖고, 그 모니터를 보면서 춤을 따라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걸 엄마 운동하라고 사줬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 없는 사람 서럽기도 하겠지만, 그거 아니어도, 또, 얼마든지 집에서 뭐할수 있는 건 많아요. 뭐, 배드민턴을 친다든가. 또, 실내에서는 풍선 같은 걸 이렇게 불어서 위로 던지기 운동을 하, 하는 수도 있거든요. 저도 풍선 운동도 한동안 했는데, 이제 아들이 좀 신나게 움직여보라고. 풍선 운동은 사실 뭐, 땀은 별로 안 나요. 근데 이, 이거 춤추는 거 따라 해보니까, 한국 끝나면 땀이 막 그냥 완전히 적절할 정도로 땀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한두곡 정도만 해도 그 땀나는 양을 보면 운동량이 엄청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운동하는 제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춤추는 거 보셨죠? 그거 춤추는 게 아니고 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땀을 흘리기 위해서 하는 운동인데 이왕에 운동도 좀 재미있게. 근데 춤추고 나면 기분이 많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뭐제 나이에 뭐 춤추고 할 나이도 아니지만 운동 겸또 음, 기분도 좀 업시키고. 늘 이렇게 우리가 암마 누님들이 보면 우울해 하세요. 많이 우울해 하시거든요. 근데 우울해하는 것 자체가 암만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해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아무도 없을 때라도 집에 혼자 있을 때더 우울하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아무도 없을 때 춤도 추고 뭐 이거 뭐이런거 아니어도 뭐 유튜브에서라도 신나는 그 음악 틀어놓고 춤도 추고 또 저는 이제 암 환우들이 좀 즐겁게 사는 방법 중에 반려동물도 참 중요하다고 봐요. 반려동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도 그 고양이를 제가 이렇게 이 유튜브를 찍다 보면 우리 고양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물도 먹는 소리도 나고 기침하는 소리도 나고 또 제가 코가 좀안 좋아요. 그래서 코 힝힝대는 소리도 나고 그런데 아또 모르는 사람이 보면 그거 하면서 또 방구깨나 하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우리 고양이 소리예요. 고양이 소리가 들어가는데, 제가 우리 고양이 오늘 보여드릴게요. 얘가 우리 고양입니다. 아이고, 어리둥절. 의둥절 해서 쳐다보네요. 오늘 목욕 시키고 그러니까 피곤해서 자는 애를. 근데 얘가 제가 사내는 아니에요. 얘 얘가 어, 길고양이였어요. 길고양이를 누군가가 얘가 다죽어 가는 애를 구출을 해서 저한테 키우라고 데리고 왔어요. 얘를 어, 키우면서 보니까 이제 밖에 생활을 하면서 코에 그 감기 허피스 바이러스라고 해요. 제가 병원에 데려가서 입원도 시켜보고, 뭐, 어, 거의 돈이 뭐한 돈병만은 깨 먹었어요. 얘 때문에. 그런데도 얘를, 아픈 애를 누구를 줄 수도 없고, 주인이 누군지도 모르고, 또내 보낼 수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정대로 샀는데, 이제는 뭐얘 없으면 제가 못 살죠. 너무 이뻐하니까, 우리 애들 아빠가 암 진단 받은 뒤에, 얘, 얘가 건강에 안 좋지 않겠는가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제가 그래도 얘는 내 보내지를 못한다. 늘 내가 얘 때문에 너무 이 사랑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랑을 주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암 하느님들이 집에 그냥 조용하게 있다 보면, 괜히 우울해져요. 그러니까 뭐 이런 반려동물도 같이 대화도 나눠보고, 얘기도 하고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삶을 좀 활력있게 또 건강하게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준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의미 있는 정서적으로는 굉장히 건강에 의미 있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우리 고양이도 이렇게 오늘 출연을 시켰습니다 가끔 가다가 고양이 소리 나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그리고 한 가지 공지 말씀 드릴게요 저희가 그 맨발 맨발 등산 팀을 만들었어요. 지금은 여자들만 다섯 명. 예, 네, 여섯 명 정도 됩니다. 아직 2회 그 2회째 등산을 했는데 제일 좋 좋았다는 곳이 여기 이제 다른 데도 좋은 데가 많은데 저희 집에서 가까워 여기서 한 3분만 걸어가면 봉화산이거든요. 근데 거기 둘레길이 4.2km 다 그러면 한 1시간 40분 정도 걸려요. 근데 우리가 매주 화요일 날 각자 점심을 싸들고 와서 이제 산에 좋은 자리에서 먹기도 하고 또 저희 집에서 날씨가 좀 어제같이 날씨가 궂은 날은 좀 집에서 먹고 갔는데 각자 또 자기 도시락을 싸와서 먹고 또 만나서 도시락을 먹으면서 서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하니까 우리 암 하느님들이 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근데 왜 행복하냐 하면, 다른 또, 다른 사람들하고 이게 어울리다 보면 먹는 것도 다르죠. 또 관심사도 다른 거예요. 이미 우리는 암에 걸려있고, 암에 걸린 사람은 어느 정도는 또 세상 욕심도 좀 내려놓는 면도 있어요. 좀 즐겁게 살자. 그리고, 많이 우리 아마우들끼리 얘기를 하다 보면 서로 동병상련이라는 그그 그 마음이 정말 서로 챙겨주고 또 서로 고민도 나누고 이런 게 분위기인데 혼자서 그냥 조용히 있는 것보다는 또 맨발을 걷는 등산이 혼자서 걷긴 참 나쁘대요. 또한 분은 혼자서 맨발 걸어보니까 뭐 산에서 다른 남자들이 자꾸 맨발 걸으면 발 질린다. 빨리 신발 신으라 뭐 해라 하더라면서 혼자는 맨발 걷기가 쉽지가 않더라. 그런 얘기를 하길래 그래 우리 같이 걸어보자. 그래서 다 신발 벗고 비닐봉지 하나씩 신발 들고 이제 산에 갈때 비닐봉지 하나 물통 하나 이것만 갖고 갑니다. 그래서 들고 이제 다 끝나는 시점에 그 물을 내려오는 또랑 계곡 같은 또랑에서. 발 씻고 또 앉아서 이렇 수건을 하나씩 챙겨가야 돼요. 거기서 발 씻고 수건으로 발 닦고 신발 챙겨 신고 왔는데 정말 다들 그렇게 맨발 걷기를 해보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 제가 다니던 봉화산은 맨발 걷기 하기에 최적의 산이다 이런 의견들이 많아서 매주 화요일날 맨발 걷기 등산을 하니까 하고 싶으신 분들. 제 블로그에 오셔갖고 아무 아무 거래나 댓글로 맨발 등산팀에 같이 해요 하고 어, 비밀 댓글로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초빙을 해서, 초대해서 카톡방에 넣드리겠습니다. 어 같이 우리 아마누들끼리 어울리면서 맨발 등산도 하고 정보 교환도 하고 이런 게 어쩌면 즐겁게 살고 또 예. 그, 우리 치유에 좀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